자, 촬영 시작하자.
응?
촬영.
응. 도시의 승리라는 책을 보면 무슨 내용이 나오는지 알아?
몰라.
도시는 승리하는 거야. <laughs>
<laughs> 책 건날개도 안 없애고서 문책을
18,000원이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한 주택 분양 길잡이 하마TV 흑곰이에요. 허! 흙수저일지라도 내 집을 고민 없이 마련할 수 있다의 흑곰이에요. 오늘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각 지역의 꿀매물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립니다. 저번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텐데요. 뒤에 배경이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꾸며봤는데요. 저번 영상 댓글에 저보고 흰곰이라고 하시던데 전 흑곰이에요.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더 새로운 하마TV가 되겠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이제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커피 한 잔씩 하시죠. 시원하게.
씨. <laughs> 그 단 거를. <laughs> 실험 몇 번?
편의점 거야.
실험 안 넣었어?
아, 스위트 아메리카노? <laughs> 자, 그럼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인천 부평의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오늘의 부평 신축 오피스텔은 부평 최저가의 꿀매물을 자랑하는 동시에 서울 1호선 부평역, 7호선 굴포천역, 인천 1호선 부천, 인천 1호선 부평시청,
부천시청역이야?
부청, 부평, 인천 1호선 부평시청, 인천 1호선 부평시장역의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부평이지? 응.
역세권! 우리는 이 세 개의 역을 다 걸어가실 수가 있어요. 거리로는 부평시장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그 다음은 부평역, 그 다음은 굴포천역이에요. 그리고 재래시장이 가까이 있어요. 그곳은 부평시장인데 부평시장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시장권! 그리고 대형마트와 초중고 인접을 해 있습니다. 인천에서 부평이라 하면요, 서울과 가장 가까운 곳이죠. 그래서 집값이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요. 부평이랑 부천이랑 시세 차이는 사실상 별로 없어요. 그런데 저 흑곰이 오늘 착한 분양가에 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집이 대형 사이즈는 아니에요. 최저가에 맞게 가성비 있는 알뜰한 집입니다. 방 2개와 방 3개의 구조로 이루어진 입맛에 맞게 입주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자, 영상으로 제가 방 2개와 방 3개짜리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신축들을 안내를 해드리면서요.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부분이 새 거라서 좋고, 그리고 하자 보수 기간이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도 실입주금이 적어도 입주가 가능하신 거죠. 그렇다면 이번 현장 실입주금은요? 빵원! 빵빵. 입주금이 없으셔도 은밀하게 연락을 안 주셔도 조건만 맞으시면 입주가 가능하시니까 은밀하지 않게 전화주세요. 그렇다면 분양가는요? 영상 끝에서 알려드릴게요. 널 깨물어줄 거야.
얼굴 겁나 빨개졌어.
근데 이거 왜 한 거지?
<laughs> 네가 한다며.
<laughs> 살짝 말씀드리면 3룸이 2억이 안 되는 금액부터 시작을 하고요. 2룸은 그보다 더 저렴하겠죠? 흑검이에요. 경제는 자꾸 어려워만 지고 내 집 마련의 기회는 점점 멀어져만 갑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의 꿈에 저희 하마TV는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집 보러 가시죠. 흑곰입니다. 오늘의 현장 투룸부터 보여드릴게요. 현관을 들어서니 전실이 보이고요. 전실 사이즈는 이 정도 나옵니다. 왼쪽으로 신발장 있고요. 신발장 사이즈. 밑으로는 자주 신는 신발 놓을 수 있게 신발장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신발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신발장을 열어보니 신발장 사이즈 넉넉하게 신발을 넣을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중문이 보이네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면을 들어서면 싱크대가 주방이 가장 먼저 보입니다. 주방은 일자로 쭉 되어 있고요. 주방 앞으로는 거실이 보이고요. 주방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오네요. 싱크볼 그리고 전기레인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있고요.
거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요 정도 나옵니다. 거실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2번 방이 있어요. 2번 방, 2번 방 사이즈. 2번 방 역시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하늘 색깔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2번 방 안에는 이렇게 실내 베란다가 있어요. 실내 베란다 아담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2번 방을 나와서 이제 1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1번 방. 1번 방의 사이즈입니다. 1번 방은 하얀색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자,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화장실 사이즈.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들 거울 되어 있고요. 아직 공사가 다 완전히 진행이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여서 부분 부분 공사 완료되지 않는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은 입주 전에 다 마무리가 되실 거예요. 이번에 보여드린 현장은 투룸입니다. 우리 투룸 보여드리고요. 저는 3룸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3룸으로 이동. 네, 3룸입니다. 방 3개짜리예요. 전실이 보이고요. 전실 사이즈와 오른쪽 신발장. 신발장 밑으로는 자주 신는 신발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일괄 소등 버튼. 방 2개짜리와 3개짜리가 입구는 거의 똑같습니다. 자, 중문도 똑같이 생겼죠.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오른쪽으로 돌면 주방과 거실로 가는 길, 그 가는 길에 오른쪽으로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
화장실 사이즈도 투룸과 거의 흡사합니다. 바닥으로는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 다 되어 있어요. 화장실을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 3번 방입니다. 3번 방. 3번 방 크기. 3번 방 역시 하늘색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3번 방 조금 아담하게 나왔습니다. 3번 방과 화장실을 지나니 주방이 보이네요. 주방. 주방 사이즈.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이에요. 냉장고 자리 있고요. 싱크대, 전기 레인지, 그리고 싱크볼 크기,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주방이고요. 주방 옆으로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사이즈 이 정도. 자, 그리고 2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2번 방 크기. 우리 2번 방에 이렇게 실내 베란다가 보입니다. 2번 방에도 하늘색 벽지로 도배를 했고요. 바닥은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실내 베란다. 옆으로는 보일러실이 있고요. 2번 방을 나와서 안방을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안방 사이즈예요. 창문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안방은 하얀색 벽지로 도배가 되어 있네요. 자, 오늘의 현장 부평이고요. 저렴한 가격에 부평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저희 하마TV는 언제나 꿀매물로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내 집 마련을 할 때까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2020년도 하마TV 화이팅! 저는 흑곰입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